아, 중간 stop 지점입니다. 저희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RSVP 시애틀에서 밴쿠버까지 어, 자전거로 가고 있고요. 현재 세 시간을 탔고,
준주님, 여기는 캐나다일까요? 미국일까요? 캐나다입니다. 자, 일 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bellingham부터 Vancouver 비씨까지 가는 팔십 마일을 타는 일정입니다. 자, 가볼게요. 자, 지금 팔월 이십칠일입니다. 아, 다음 주 이제 구월 사일, 오일부터 태준이는 이제 육 학년이 되고요. 여기 시스템으로는 중학교를 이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장거리 여행을 하다 보면, 어, 초등학교, 중학생이 이제 이렇게 장거리를 하는 거에 대해 대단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지만, 어, 지금 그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키는 백칠십에 가까워지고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운동 신, 운동 실력, 농구라든지 테니스 이 부분에 재능을 나타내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아, 사실 이 자전거 여행을 하면, 어, 제가 더 힘듭니다. 아, 준준이는 별로 힘들어하는 그 내색이 없는데 이제부터 저를 많이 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실제로 마치고 나면 제가 떡실신하고요. 준준이는 그냥 괜찮다고 합니다. 저렇게 옷을 맞춰 입고 그룹 라이딩을 많이 합니다. 아침이라 이렇게 인사도 이렇게 가볍게 나누고 그렇게 가네요.
RSVP 시애틀에서 밴쿠버까지 어, 자전거로 가고 있고요. 현재 세 시간을 탔고, 자, 태준이가 저렇게 타고 있고, 어, 지금 오 학년, 육 학년 가서 폭풍 성장 중입니다.
준주님, 준주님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아, 캐나다 Vancouver 가고 있습니까? 어디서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까? seattle, 그 다음에 어제는 <laughs> bellingham에서 잤죠? 네, 자, 남은 거리가 이제 한 백 킬로미터 남았는데 오늘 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렇지요.
자, 중간 stop 지점입니다. 저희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자, 저희 지금 중간 stop 지점에서 다시 출발했습니다. 여기는 캐나다 국경 지역 미국이고요. 여기서 한 오 마일 정도 더 가면, 어, 미국과 캐나다 국경이 나옵니다. 아, 캐나다 국경에서 한번 또 찍어볼게요.
자, canada 국경 checkpoint에 왔습니다. 자, 저희 여권을 챙겨왔는데요. 어디서 검사하는지 한번 저기 앞에 선두하시는 분을 딱 따라가 볼게요. 자, canada 국기가 보이고 막 그러네요. 어, 어디가 checkpoint냐? 여기, 여기 약간 구석지기로 이렇게 나가야 되나 보다. 경계를. 자, 이렇게 나가서, 우이, 쿵 하겠네? 자, 따라가 봅시다. 저쪽으로. Checkpoint를. 아, 저기 사이클, 저기 경찰이 서 있고 되게 많네요. 어, canada, 여기 이제 canada 땅입니다. 자, 경찰들이 나와서 다들 사진도 찍고 그러네요. Wow, it's dog.
Yeah, right? How you doing?
Hi. Hi.
What's your status in U S? Are you green cards or are you on a visa?
So, from the South Korea, so I participate in this race.
How many days will you visit Canada for?
<laughs> Just one day, you know, so today.
So home today or tomorrow? How come you're not spending the night?
Yeah, sure.
<laughs> Thank you.
Good.
Have a good day. Bye.
Thanks so much. Let's go. 자, canada 국경을 지났습니다. Let's go, go, go.
자, canada 들어왔는데 저희가 약간 borderline을 따라서 미국과 canada 그 borderline을 따라서 이렇게 나와 있는 길, 이게 다 canada borderline이거든요. 이쪽 길로 일단 어, 가나 봅니다. 아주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쪽 길을 따라서 가고 있는데,
준주님, canada를 이렇게 자전거로 넘어와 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여기는 과연 canada인가? 미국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canada입니다. canada 어떻게 미국입니까? 다른 나라인데. 여하튼 맨날 우리 자, 차로만 오다가 자전거로 오니까 또 느낌이 색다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canada에서는 한 팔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가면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준주님, 여기는 canada일까요? 미국일까요? canada입니다. 왜냐? canada 그 여권 검사를 받고 들어왔지 않습니까? 여기부터는 canada인 거죠. 이제부터는 canada 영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준준. 이게, 이게 canada 영어 되겠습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약간 시골틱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canada 영어가?
자, 저희가 지금
랭리, Vancouver 랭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Port to Port Trail 탈 겁니다. 가볼게요.
저희는 지금 엄청 커다란 다리 밑, 아마 고속도로겠죠. 그 밑을, 그 밑으로 나 있는, 어, 자전거 길을 따라서 아마 버나비, 버나비 쪽을 통해서, 어, 강변 쪽으로 아마 진입할 것 같은데요. 이제 아마 버나비 쪽으로 진입하나 봅니다. 우리 랭리를 지나왔고요. 어, Vancouver 여러 가지 도심을 이렇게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해가지고 아마 이거 다리를 건너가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원통형으로 roundabout을 만들어놨는데 자전거 roundabout이에요. 이 자전거 roundabout은 또 독특하죠. 이렇게 해서 한 두 바퀴 반을 돌면 강변, 강, 강을 건널 수 있는 강폭이 나오나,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리를 건너가나 봅니다. 오, 저 앞에 있는 다리가 아주 커 보이네요. 아, 이게 얼마나 가야 되는 곳이냐? 한, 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넘게 가겠는데요. 와, 소리가 또 장난이 아닙니다. 다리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오! 어, 이 다리가 현수교 같은데요. 이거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다리에서 사람들이 사진 찍는 사람도 되게 많고, 어, 다리가 건너는 사람이 많아서, 야, 이거 엄청 정체입니다. 속도가 빨리, 다리, 다리는 엄청 또 기네요, 또. 어, 이제 겨우 반 넘었고요. 이제 마지막 기둥 통해가지고, 어, 이제 넘어가는 그쪽에 있습니다. 자, 이걸 넘어가면 오십 마일 지점에 도착하고 남은 마일은 삼십 마일. 아, 거의 다 왔습니다. 드디어 다리를 다 건넜고, 이제 아마 강변을 끼고, 어, 달리는 코스로 접어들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고 있네요, 막. 자, 저희는 그냥 지나갈게요. 어, 엄청 큰 게 있네요, 나무가.
자, 여기 또 비행장이 있습니다. 아마 경비행장 같은데요. 아, 여기도 뭐 경비행기 타고 어디 가는 게 되게 많나 봅니다.
바이크 길입니다.
자, 또 다리를, 엄청난 다리를 또 하나 건너갑니다. 와, 또 고속도로를 끼고 있어가지고 엄청 시끄럽겠네요. 자, 아, 저희 또 다리를 하나 지나고 있습니다. 저 밑으로 강이 보이죠? 이거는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되어 보이는 그런 다리입니다. 아, 건너왔습니다. 엄청 높은 다리인데요. 와, 엄청 길고.
루트를 아마도 어, 우리 산으로 놓여져 있는 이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어, 정말 이렇게 산악지형으로 실제로 된 거를 계속 가게끔 만들어 봅니다. 어, 가보겠습니다. 아, 이런 다리를 이렇게 <laughs> 와, 강물 시원하겠다. 와, 이 강물에 그냥 들어가고 싶다 진짜. 더 너무 더워가지고. 야, 여기 들어가시는 분도 있네, 수영하고. <laughs> 야, 이 사람은 자전거도 타고 수영도 하고.
와, 여기는 seattle 다운타운 같습니다. 자, 육십육 마일 food stop 왔습니다. 저희 점심 요기 좀 해볼게요. 어, congratulations. 박태준 성공했습니다. Finish. Finish line. Good job. 아. 자, 저희 드디어 그 seattle Vancouver 완주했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집 가고 싶다.
아, 그 seattle 포틀랜드, seattle Vancouver 어느 게 더 어렵나요?
여기요, 언덕이 많아서요.
네, Vancouver 오는 게 더 어려웠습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